여러분, 어, 오다 가다 보면 예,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라고 네, 하는 그런 아, 창구들을 보셨을 겁니다. 그걸 인포메이션 데스크라고 하죠. 또 어떤 곳에 보면 무엇이든지 도와드립니다 라고 적힌 곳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 두 가지를 아, 합한 예, help desk라는 예, 그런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한국에서 예, 직장 생활할 때 일입니다. 그때 공동체 훈련을 하는데 거기에서 한 게임이 help desk 게임이다, 그런 게임을 했었습니다. 거기에 참가자들을 한 열 개 테이블로 나누더라고요. 그리고 사회자가 각 테이블별로 이제 앞으로 풀어야 될 문제라고 하면서 봉투에다가 문제를 담아서 봉투를 모든 테이블에 나눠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help desk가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도와드립니다. 언제든지 도와드립니다. 몇 번이고 도와드립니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난 다음에, 자, 이제부터 봉투를 열고 문제를 푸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희 팀은 얼른 풀고 첫 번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지시사항을 쭉 읽어봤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퍼즐 그림 맞추기였어요. 그런데 워낙 조각이 많아서 어디에 어떻게 맞춰야 될지 도무지 아이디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들이 어, 서로 묻지 않고 반사적으로 하는 행동은 머리를 맞대고 아이디어를 내놓는 것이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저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어떤 아이디어도 그 문제를 풀 수 없을 정도로 그 문제는 어려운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죠. 그때 우리 팀에서 아까 사회자가 했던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 help desk가 있다고 무엇이든지 물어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을 보냈더니 그 한 사람이 그 문제를 어떻게 첫 번째 아, 풀어야 될지를 답을 가지고 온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막힐 때마다 help desk로 보냈죠. 그리고 에, 망설이지 않고 담대하게 help desk로 갔다가 답을 가져오곤 했습니다. 결국 우리 팀이 그 과제를 다 마쳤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 팀은 그 게임에서 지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아, 우리보다 먼저 그 게임의 비밀을 알고 아, help desk를 활용한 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팀은 아, 좀 더 아까 그 사회자가 했던 말에 귀를 기울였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후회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 신앙생활에 이런 헬프데스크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우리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창구로 아, 나아갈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는 바로 우리에게 그런 헬프데스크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헬프데스크가 바로 은혜의 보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의 보좌라고 주신 이 은혜의 보좌는 도대체 어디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그 하나님의 보좌는 원래 거룩한 보좌였습니다. 아무도 이 세상에 어떤 누구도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그런 거룩한 보좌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거룩한 보좌가 언제 은혜의 보좌가 되었습니까? 언제 다 나와 오라고 하는 그 은혜의 보좌가 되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제물로 삼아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그 보좌 우편에 앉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먼저 우리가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먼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이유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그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사 장 십오 절 전반부를 한번 보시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자, 여기에 보시면 우리 연약함, 성경 히브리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그 연약함 때문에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에서 말씀하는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자, 히브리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시험에 닥쳤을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는 성향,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그러한 성향, 그것을 연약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에 보시면 그 연약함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들은 것, 우리가 믿는 것으로부터 떠내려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갈지니 혹 흘러 떠내려갈까 염려하노라. 자, 그렇다면 히브리서를 가장 먼저 읽었던 원독자들에게, 그들에게 있어서 이 연약함은 무엇이었을까요? 히브리서의 원독자들은 누구였냐면 원래는 유대인들이었는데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고 기독교인이 된 그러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예수님이 메시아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그러한 고백을 가진 믿음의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대교로부터 핍박이 들어온 거예요. 내가 만일에 내가 믿는 그대로 예수님이 메시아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것을 붙잡고 있으면 내 직장을 잃을 수도 있고요, 내 가족을 잃을 수도 있고요, 또 심지어는 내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는 그러한 시험이 찾아온 그 시험 앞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공동체가 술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예수가 메시아라는 그 신앙을 놓고 예수는 메시아일 수도 없다고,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일 수가 없다고 주장하는 유대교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근심을 하는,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 원독자들이 살던 그 시대나 지금 우리 시대나 핍박이나 환난, 또 유혹이나 염려, 이런 것들은 우리들의 시험거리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연약함이 있을까요? 우리의 연약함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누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의와 공평을 행해야 된다는 것을, 아, 그것이 맞다고 믿음으로 고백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내 직장 상사로부터 예, 불의한 일을, 불의한 일에 가담하라고 압력을 받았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지금 처자를 부양해야 되는 가장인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이 맞다고 나는 믿는데, 그런데 그 믿음대로 붙잡고 있다가는 내가 직장을 잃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처자를 부양하는 것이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타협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고민하기 시작한다면 바로 그것이 우리의 연약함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음, 배교의 위험 앞에 놓인 원독자들에게 너희의 그 연약함 때문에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여러 가지 염려와 유혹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에서부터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수 있는 연약함을 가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우리의 대제사장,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긍휼히 여기신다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돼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이 모든 면에서 우리와 우리가 시험 당한 것과 같이 똑같이 시험을 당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떻게 그가 우리와 똑같이 모든 면에서 시험을 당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신 그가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완전하신 그 하나님이 완전하신 인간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사실이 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셨어? 이 사실이 믿어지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유학 시절에 어느 토요일 날 도서관에서 숙제를 끝내고 그날은 아르바이트가 없어서 일찍 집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런데 아내와의 대화 중에 제가 아, 마음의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돈 때문이었던, 돈 문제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별것 아닌 문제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경제적으로 가정을 충실히 부양하지 못하고 있다고 그런 자격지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저에게 큰 상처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저에게 아주 과민하게 들렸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아내에게 내색을 하지 못하고 학교에 뭐를 두고 왔다고 얼른 다시 학교에 갔다 오겠다고 학교로 갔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은 소심한 A형 성격을 가진 남편을 두신 우리 성도님들은 남편이 갑자기 갑작스럽게 회사에서 집에, 집에 들어왔는데, 학교에서 돌아왔는데 갑자기 말없이 나갈 때 그러려니 하고 <laughs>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쿨한 B형이나 O형 성격은 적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는 학교에 가서 도서관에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 기분 아시겠어요? 예수님은 모르실 거예요. 그러면서 퉁명스럽게 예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저에게 세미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나는 가족들에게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었단다. 어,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저는 그때 이후로 예수님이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셨다는 그 사실을 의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우리 가운데 마음에 큰 상처를 받으신 분이 있을 줄 모릅니다. 또 큰 극심한 고독감에 빠져 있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또 무기력감에 사로잡힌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는 언제 돌아올 것인가? 하루가 천년같이 기다리는 그 안타까운 기다림 속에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질병이나 또 연약함 때문에 큰 고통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아픔과 상처, 그 고독감, 무력감, 그리고 그 기다림, 그리고 그 아픔, 육체적인 아픔, 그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같이 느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기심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은혜 보좌에 나아가야 하는 이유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야 되는 세 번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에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시험을 우리와 한결같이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그 시험을 이기셨다는, 아, 그 시험을 능히 이기셨다는 말씀이시죠. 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공감도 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데, 만일 그분이 우리의 시험당함을 도우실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우리가 왜 굳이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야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주님은 예수님 스스로 그 시험을 다 이기셨을 뿐만 아니라 시험 당하고 있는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예, 초대교회 때 연약한 자들을 공감하셨고 긍휼히 여기셨고 도와주셨던 그 예수님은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들의 연약함을 공감하시고 또 긍휼히 여기시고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아멘. 다음으로 우리 히브리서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 보좌로 나아가면 무엇을 얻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시험 받을 때에 하나님의 긍휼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십사 장 사 장 십육 절 전반부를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자, 여기서 보시면 때를 따라 그랬는데, 때를 따라 이 말이 헬라어 원문에 아, 유, 아, 카이로스, 유 카이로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유라는 말은 좋은 그런 뜻이고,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때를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아, 때를 따라 이 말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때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돕는 은혜가 나타나는 시점이 지금 당장일 수도 있고 다음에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 정말 필요한 것은 주님의 긍휼과 주님의 돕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긍휼을 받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님의 긍휼은 마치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시작시키는 방아쇠와도 같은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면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시험에서 돌, 시험에서 탈출하는 탈출구일 수도 있고, 또 시험을 더 견딜 수 있게 하는 믿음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유씨엘에이의 직원으로 일할 때 일이었습니다. 자, 노동허가서 신청을 해놓았는데 노동 대기 시간이 길어지는 바람에 이제 변호사가 말합니다. 노동허가서가 영주권 신청할 수 있는 기간 안에, 에이치원 비자가 만료되어 있는 그 기간 안에 나올 수가 없으니 한국의 모든 가족이 나가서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부부는 간절히 기도해 왔는데 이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실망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능히 도와주신다는 믿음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에게 노동허가서는 나올 것으로 간주하고 그 다음 절차에 필요한 신체 검사를 먼저 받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변호사는 전문가인데 전문가의 말에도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 아닐까요? 변호사 말대로 노동허가서가 나오지 않으면 신체검사비도 낭비되는 거 아닐까요? 여보, 우리가 한국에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될 줄 되는 건 아닐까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그동안 아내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믿음대로 장담해왔던 내 노선을 바꿔야 되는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이 순간 들어왔습니다. 지금 그때가 바로 제게, 제가 시험을 받았던 상황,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저는 하늘 보좌를 향해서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 세상에는 그 누구도 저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이민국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부탁할 수도 없고. 바로 그때 하나님께, 하나님의 돕는 은혜가 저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강한 믿음을 주셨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내일이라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노동허가서를 주실 수가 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을 해서 이메일을 열었는데 거기에 변호사로부터 이메일이 와 있었습니다. 노동허가서가 오늘 나왔다고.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향해서 주님, 이 세상에 저의 도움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만이 저의 도움이십니다 라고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저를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의 그 긍휼이 주님의 그 전능하신 역사의 버튼을 누른 줄 믿습니다. 이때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믿음을 주셨고 즉시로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경우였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제 막내 아들입니다. 제 막내 아들은 염색체 이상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발달이 늦습니다. 그 아들의 염색체 이상을 고쳐달라고 기도한 지가 올해로 십육 년째입니다. 그 아들은 이제 아, 올해로 스물한 살이 되었고 성인, 성인 적응훈련이라는 프로그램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눈에 띄는 변화가 안 보이는 거예요. 기대한 만큼의 변화는 없지만 아들을 위해서 주님의 긍휼을 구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는 인내하는 믿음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일하시는 그 순간까지 인내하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고 또 나아갈 것입니다. 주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그때에 믿음대로 이루어 주실 줄을 확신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주님의 긍휼과 주님의 돕는 은혜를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이 많을 줄 압니다. 또 오늘도 간절하게 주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시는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여러분 가운데 마음 중심에서 정말 하나님, 저는 용서하는 은혜를 좀 받기를 원합니다 구하는 분이 아, 계십니까? 또 치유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아, 주님의 긍휼, 주님의 은혜를 아, 바라고 그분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분이 계십니까? 또 영적인 은사를 구하려고, 또 관계 회복의 은혜를 위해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지금도 나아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을 주님께서 긍휼하게 보시고 주님께서 때를, 주님의 그때에 돕는 은혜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은 우리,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담대하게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후반부를 읽어보겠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자, 유대인들에게 은혜의 보좌라는 말을 딱 들려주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시은좌, 속죄소, 지성소 안에 있는 그 속죄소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그러니 유대인 출신들의 이 기독교인들에게, 기독교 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라고 하면 선뜻 나갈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가장 먼저 드는 마음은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 들어간 그곳을 내게 담대히 나가라고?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주저함, 망설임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담대하게 나와라. 그래서 유대인들을 향하여 담대하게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실은 하나님의 소원이 바로 우리 모든 인류를 다 이렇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불러서 도와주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셨습니다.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는데 어디 찾아오셨죠? 저 멀리에 있는 시내산 꼭대기 불꽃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을까? 그 방법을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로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어디 안에요? 지성소 안에, 속죄소에. 그 과정에 짐승의 피가 흘려졌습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은혜의 보좌 앞에 직접 나오게 하시기를 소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흘려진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제물로 삼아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분이 하늘의 참성전 거기에 들어가셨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기 때문에 바로 그 두려운 두려운 속죄소, 두려운 시은좌가 은혜의 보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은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 아들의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우리의 성령님은 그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께서는 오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말씀하신 나아가라 이 명령은 헬라어에 보시면 계속적으로 나아가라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움에 봉착할 때마다 반복해서 그 뜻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그때까지 반복해서 계속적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은 성경이 알고 하나님이 알고 우리 자신도 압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신다. 우리를 연약함을 공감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 이것을 아는 것으로 그쳐서도 안 되겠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시험 당할 때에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다. 이것을 아는 것으로 거기에 멈춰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의지하고 담대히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완벽하신 help desk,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번만이 아니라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두려움으로 아니라 담대함으로 나아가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help desk 게임에서는 한 팀만 이겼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다 승리하게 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성전을 떠날 때, 우리가 집에 갔을 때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매일 은혜의 아, 그레이스 타임을 하실 때도 하나님, 제가 나왔습니다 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